예, 집에 돌아왔습니다. 네, 지금 매장에서 들어왔습니다. 돼지고기하고 두부하고 사왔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4일 뒤면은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게 돼서 이제 한 4일밖에 여유가 없습니다.
가기 전에 아내가 한국 김치찌개가 먹고 싶다고 <laughs> 장에 가가지고 돼지고기 사왔습니다. 그래서 김치찌개 좀 부탁해가지고 제가 불이 나게 지금 왔습니다. 예, 설탕으로 초벌 불순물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빨고 이렇게 해서 설탕 넣어가지고 일단 거품 한번 내고, 그러면은 이제 소금 간한 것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고기가 약간 달짝지근하죠. 여기 아마 베트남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입맛이 더 좋습니다. 그냥 푹 익히진 않고 겉만 살짝 익으면은 거품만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뚝배기로 다시 옮겨서 제대로 끓일 예정입니다. 제가 다음 주 15일 날 한국에 도착을 해서 아마 여기서 14일 날 호치민에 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새벽 1시 비행기라 미리 가 있어 가지고 이제 3주 예정으로 왔는데 벌써 이제 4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 가기 전에 와이프가 한국 김치찌개가 먹고 싶은지 좀 아까 돼지고기 사갖고 와서 오빠 김치찌개 좀 끓여주세요 하더라고요. 한국이나 베트남이나 노후에 편한 생활을 하려면 와이프 원하는 건 곧장곧장 해주는 게 좋지요.
네, 어느 정도 불순물이 뜬 거 보니까 이제 끄고 본격적인 작업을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거품 다 버리고, 그래서 이제 고기만 갖다가 이렇게 쌀뜨물을 올렸습니다. 저는 밑간을 무조건 쌀뜨물 받아서 하고, 자, 요거 전에는 쓸어서 넣는데 오늘은 그냥 통으로. 저는 잘게 쓸었는데 오늘은 그냥 큼직하게 세 토막 내서 사용하겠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먹을 때 다시 잘게 쓸고, 그래서 이렇게 세 토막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뚝배기에 거기에 통째로 집어넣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넣고, 예, 베트남 아내가 만들어 놓은 김치를 듬뿍 올리겠습니다. 예, 김치도 상당히 잘 먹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양념 순차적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예, 양파 8분의 1. 예, 지금은 마늘 다지는 소리입니다. <laughs> 마늘은 두 쪽 분량 정도 넣습니다. 그리고 한국 고추를 못 구해서 여기 베트남 고추인데 이게 겁나게 맵습니다.
그래도 고추가 들어가야 약간 이렇게 칼칼하면서 시원하니까 일단 넣겠습니다. 예, 다음은 파를 송송송 썰어가지고 예, 미리 준비해 뒀다가 어느 정도 끓기 시작하면 넣겠습니다. 여긴 대파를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실파, 쪽파를 좀 많이 넣는 편입니다. 자, 일단 야채는 준비됐으니까 불을 켜겠습니다. 예, 끓기 시작하면은 요거 저는 오뚜기 옛날 쌀엿 요거 한 스푼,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옛날에 마시던 와인인데 포도주입니다. 요거 집어넣어서 미림 대신 요거 넣어서 잡내 없애주고, 하긴 요 베트남 돼지는 그날 그날 냉동실에 들어갔다 나오는 게 아니라 생고기이기 때문에 잡내가 나질 않습니다. 그래도 먹던 습관이 <laughs> 있어가지고. 그리고 요거는 소고기 다시다. 제가 미원은 안 넣는데 간혹가다 소고기 다시다 요거만 한 스푼, 티스푼으로 한 스푼 넣습니다. 근데 요거는 양이 작아서 한 반 스푼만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양조간장 요거는 넉넉하게 한 스푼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한국에서 갖고 온 고추인데 고춧가루, 요거는 씨 발려 가지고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추장 한 스푼. 여기 구하기가 힘들어서 여기서 옛날에 갖고 온 게 다 먹어서 구했는데 좀 기간이 오래된 걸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는 거니까 크게 문제는 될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금 간하면은 끝입니다. 먼저 고추장을 이렇게 티스푼으로 한 스푼 넣습니다. 자, 와인 한 스푼.
새우다시다 조금. 이렇게 쌀엿 한 스푼. 쌀엿을 넣어야 돼지고기가 달짝지근합니다. 고춧가루 반 스푼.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익으면은 그때 이제 일단 뚜껑을 덮고 푹 익히겠습니다. 자글자글.